오늘 삶의 자리를 위한 랜선 기도의 주제는 관점을 바꿔주소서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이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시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한 번 더. 흐르는 시간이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흐르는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의 시선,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낙담하고 불평하면서 상황과 환경을 탓합니다. 그러나 주어진 환경이 인생의 장애물이 될지 디딤돌이 될지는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에 달렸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눈앞에 놓인 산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라고 마음을 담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주님, 우리의 관점을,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시야를 주여 바꿔 주시옵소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 죄되고 잘못된 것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관점으로 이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았던 모든 것들을 주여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산, 아버지 우리 눈앞에 놓인 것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쁜 하나님들을 회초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높고 높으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주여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믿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버지라 고백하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아버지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담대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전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신 섭리와 계획을 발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비전과 소명과 사명을 주님 기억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소명에 의해 살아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물질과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과 우상에 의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참 주인이 되시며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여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거룩하게, 우리를 성결하게, 우리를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아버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시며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보혈로 우리 가운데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로 아버지여 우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끊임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목마른 우리 가운데에 생명의 근원 되신 주님 생명 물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청년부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날 코로나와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들로 인해 젊은이들이 깊은 우울감과 무기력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 개개인들도 다른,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저마다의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기는 고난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지 못할 문제도 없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들수록 주를 찾고 바쁠수록 도리어 기도하는 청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 입술에 불평과 불만이 아닌 감사와 찬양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와 사회적으로 정치적 경제적으로 아버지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말씀하셨사오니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권능의 오른손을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주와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아버지 그리스도의 보혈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코로나 블루, 아버지 하나님 무기력함과 우울감이 이 시대를 지배한다고 하지만 아버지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귀한 피조물임을 아버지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주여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놓인 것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아버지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을 기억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하신 말씀 아버지 우리가 마음 한가운데 새깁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자기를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선하신 목자가 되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그 길, 주님의 아버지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아버지 선한 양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 가운데에 아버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게 하시며 아버지 특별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그 모퉁이 돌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연결되고 서로 중보하고 축복하며 위로하는 그런 귀한 공동체로 우리 청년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들 삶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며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탄 마귀는 오늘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우리를 유혹하며 넘어뜨리려 하지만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끄시니 두려울 것 전혀 없습니다. 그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주님만 믿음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잘못된 시선을 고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세상적 가치관과 부정적인 관점에 사로잡혔다면 돌이키게 하시고 다시금 그리스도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감사와 찬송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